오늘 일요일인데 제가 주말 연습을 해보려고 지금 나오는 중인, 뭐야, 쌤! 쌤, 안녕하세요. 쌤 있어요, 로운쌤. 그리고 제가 훈련지에서 레슨 영상을 한두 개씩 찍을 생각인데 되게 평소에 궁금하셨던 거나 그런 거 있으면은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조금이나마 궁금증을 좀 풀어드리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우리 푸드리분들 쭈리쭈 프로입니다. 제가 오늘도 전지훈련지에서 레슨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의 주제는 일단 퍼팅이고요. 퍼팅에서 제일 중요한 건 제 생각엔 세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거리감, 하나는 리듬, 그리고 또 하나는 볼의 스피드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제가 오늘 설명해 드릴 것은 설명도 설명이지만 조금 더 팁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유익한 영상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여기다 티를 꼽아 놓은 이유는 제가 발자국을 재봤는데 저는 사실 50cm씩 걸어요. 그래가지고 발 보폭이 남들보다 되게 짧은데 이렇게 30발자국을 걸어서 15m에 제가 설정을 해놨는데요. 일단 여기 라인은 내리막 슬라이스인데 아마추어 분들은 평상시 치실 때 만약에 발자국을 재시는 분들도 계시고 안 재시는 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죠. 근데 일단 15m, 제가 치는 방법으로는 15m면 일단 경사도를 일단 먼저 파악하고요. 근데 여기는 살짝 내리막에 슬라이스니까 한 이쯤에 가상의 홀컵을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만 공이 오면 알아서 경사 타고 내려가게, 힘이 천천히 내려가는 그런 머릿속에 이미지 트레이닝을 생각을 한 다음에 일단 공한테 갑니다. 일단 공한테 가고요. 사실 이렇게 걸을 때는 이제 별 생각 없이 아, 빨리 빨리 쳐야지 이런 생각 갖고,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왼쪽으로 한 3컵 정도? 하지만 이쪽에서 찍어주실래요? 저기 나뭇잎이 보이시나요? 그쪽 방향으로 에이밍을 설정하고 거리는 홀컵보다 한 3m 앞으로 제 생각에 그러고 한번 쳐볼게요. 앞에 3m 정도? 그리고 힘이 죽으면서 쭉 굴러, 완벽한 거리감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다 보면 일단 퍼팅은 아마추어 분들은 처음에 솔직히 이제 파온율이 많이 적으시니까 온만 되시면 무조건 홀컵에서 넣으시려고 치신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내리막이면 이렇게 홀컵을 좀 당겨서 생각해서 공 스피드를 이렇게 그리고 거리감이 많이 안 잡히시는 분들은 저도 연습할 때 팁인데 홀컵을 아예 보고 이렇게 스트로크를 하시는 거예요. 이게 제가 자꾸 야구랑 비유하긴 하는데 야구도 이게 글러브를 보고 던지잖아요. 이게 눈으로 보면서 몸을 움직이는 게 더 정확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연습을 할 때는 거리감이 많이 안 맞을 때 퍼팅 그린에서 저쪽 목표 방향을 봐주면서 이렇게 스트로크, 이렇게 공을 쳐주는데요. 방향 설정은 해주고요. 그리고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리듬만 하나, 둘, 오, 들어갔어. <laughs> 나 잘하는데? 이런 식으로 저렇게 홀컵을 봐주면서 이게 눈에 보이는 대로, 그러니까 몸이 움직여주는 대로 이렇게 치면서 일단, 그리고 스트로크 할 때 리듬이 꼭 필요해요. 리듬이. 저는 하나, 둘, 하나, 둘. 항상 이 리듬을 갖고 치는데, 저도 항상 긴장하거나 미스할 때 보면 하나, 하나, 둘에 못 쳐주고 하나, 둘 이렇게 슬로우하게. 그래서 퍼팅이 좀 중요한 순간에 많이 짧은 퍼팅들이 저는 되게 많이 나오는 편이에요. 그렇지만 그래도 계속 평정심을 가지고 리듬을 하나, 둘, 하나, 둘 느낌에 셋업 잡고 목표 봐오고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자기만의 리듬이 있으면 훨씬 퍼팅하실 때 도움이 되실 겁니다. 한 번 더 쳐볼게요. 과연 이게 실력인지 아닌지. <laughs> 에임 서주고요. 홀컵 생각한 거, 저기까지 생각하면 내리막 타고 무조건 세니까 제 가상의 홀컵을 조금 더, 한 제 생각에 3m 앞에다 두고 거기다가만 리듬 하나, 둘. 거리감이 그래도 다 잘 맞았네요. 이런 식으로 연습 방법도 한번 해보시고 그 생각 자체를 그냥 내가 어디쯤에 가서 어디쯤에서부터 어떻게 흐를 것인가 이 생각을 먼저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막연히 홀컵에다 집어넣어야지 넣고 싶어 이런 게 아니고 내가 어떻게 칠 것인가 이 생각을 먼저 하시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공 스피드 자체도 그냥 내가 공이 어떤 스피드로 갈 것인가 그런 생각을 좀 더 먼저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막연히 똑바른 스트로크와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어떻게 치면 공이 어떻게 타고 들어갈 것인가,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한 번 더 왼쪽 봐주고 리듬 하나, 둘.
짠! 나이스! 여러분도 꼭 퍼팅 거리감을 잘 맞추셔서 좋은 스코어, 로우 스코어를 내시길 뭐라고 해야 되지? <laughs> 여러분도 퍼팅 거리감을 많이 이제 연습, 솔직히 퍼팅도 연습 많이, 저도 샷 연습 2시간 한다 그러면 퍼팅 연습도 무조건 비례하게 2시간을 하는 편이기 때문에 퍼팅 연습도 절대 게을리하지 마시고요. 거리감, 이제 제가 말씀드린 거리감만 생각하셔서 한번 일단 투퍼팅을 목표로 하다 보면 거기서 거리가 라이를 잘 보면 하나씩 하나씩 떨어지면서 스코어가 잘 날 수 있게끔 그렇게 그런 플레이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굿바이!